자, 오늘 소개해드릴 주인공은 또 어떤 분인지 궁금한데 화면을 통해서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
알겠습니다. <laughs> 예, 소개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. 예, 고맙습니다. 들어가세요.
FP신가 보다.
보험 플래너, 보험 설계사 이렇게.
네.
그래도 자기 왜 일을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좀 나름 꾸미실 줄 아실 텐데 원래.
그죠. 특히 보험하시는 분들
네.
사람을
많이 꾸며야 되는데.
그렇죠.
제가 가정주부로 아이들 키우면서 집에 있다가 큰아이가 이번에 대학교 가면서 좀 돈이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시작한 지 이제 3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. 아이고, 또 그냥 갔네, 그냥 갔어.
그렇죠.
아이고.
엉망진창으로 하고 나가죠.
정리는 엄마의 몫이죠.
<laughs> 네, 엄마의 몫이죠, 다. 인생의 반을 청소하다가 보내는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아요? 주부들 보면은 인생의 반은 걸레 빨고 있고 청소하고 막 설거지하고.
네.
딸, 어디야? 아직도 안 와. 시간이 몇 시야? 어? 빨리 와야지. 밥 먹어야지. 그만 놀고 빨리 와. 엄마 전화한 지 지금 1시간 됐는데. 빨리 와. 엄마 지금 많이 화날라 그래. 알았어? 이제 왔어?
아, 엄마 왜 자꾸 전화해?
아니, 제가 왜 이렇게 짜증을 내고 있어, 오자마자.
그럴 때죠. 대학생 지금.
애지야, 너 요즘 화장 너무 진한 것 같아.
뭔 소리야. 내가 뭐가 진해.
야, 사람들이 욕해. 이렇게 진하게 하고 다니면.
내가 뭐가 진해. 다른 애들이 더 진한데.
엄마랑 딸이랑 언니 동생 같은데 약간?
그러니까요.
네.
응?
엄마, 초등학생들도 그렇게 해.
미쳤어?
아니, 초등학생들은 솔직히 그렇게 많이 한 것도 아니야.
요즘 애들은. 아휴.
엄마 화장이 너무 옛날 시대고 연한 거야.
요즘엔 저기 중고생도 화장합니다.
요즘에는 딸 가진 제 친구들 보면 성분 좋은 화장품을 사다 준다 그러더라고요.
그렇죠.
네.
요즘에 아이들이 빨리 성숙하다 보니까 그런 거를 막으면 오히려 더 삐뚤어지더라고요.
옷 좀 그만 사입고 좀 이렇게 얌전한 것 좀 사입어라. 응?
아니, 요즘 유행이야, 그런 것도.
아니, 내가 내 돈 주고 내 옷 사겠다는데 왜 엄마가 짜증을 내.
네가 아무리 알바해도 그렇지.
아니, 엄마도 옷 좀 사 입어.
아니, 옷 한두 개 가지고 좀 깨끗하게 입으면 됐지 무슨 옷을 그렇게 많이 사 입어서 뭐해.
아, 맨날 옷 가지고 참견이야, 진짜.
표정에서 그만 날 괴롭히고 좀 나가라 이 <laughs> 표정이 보이네.
여자로서를 좀 포기한 것 같기도 하고 저희한테 너무 관심이 많으셔서 집안일에만 너무 치중하시고 좀 꾸미셨으면 좋겠어요.
엄마는 좀 즐겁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 맨날 일만 하고 저희한테 너무 신경 쓰려고 하는 것 같은데 좀 자기 인생도 잘 살아가면서 저희들 너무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즐겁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
아이고.
아니, 근데 가정을 꾸리고 이제 책임감이 있으니까 일을 하시는 거지 뭐
그쵸.
그렇죠.
열심히. 다 자녀들 키우려고.
근데 또 애들도 저런 엄마가 마음이 안타까우니까 또.
맞아요, 맞아요.
아.